오늘 이 밤 우리는 소망 없는 자요, 망가진 자요, 상처난 자로 주님 앞에 왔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절망 가운데서 우리를 끌어올려 주시옵소서. 성령님 긋고 지나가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절망 가운데 찬양을 부르게 하옵소서. 한나의 기도의 찬양이 우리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아픈 마음, 상처난 영혼 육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오늘 성령님께서 기름 부으심을 갈망합니다. 전무후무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각종 질병을 치유받게 하옵소서. 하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계시가 풀어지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하나님, 우리가 gatekeeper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종의 입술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소망 없는 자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잘 아는 한나가 하나님께 드렸던 찬양 형식의 기도입니다. 한나는 소망 없는 가정에서 소망 없는 시대에 소망 없는 예배를 드리던 소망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가 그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는 결혼한 지 일, 이 년이 돼서 임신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첩을 들여서 자녀를 낳게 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아들이 없자 브닌나라는 또 다른 아내를 엘가나 한나의 남편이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 브닌나는 첩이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 브닌나는 한나와 동등한 또 다른 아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었는데, 이 브닌나에게는 원어에 보면 아들들과 딸들이 있었다. 즉 아들들 딸들 복수로서 최소 네 명의 아, 자녀들이 있었는데 한나는 그 기간 동안에 자녀가 없음으로 인해서 가정에서 서열상 원래 본처이지만 브닌나보다 서열 아래의 역할을 하면서 너무 원통한 일을 많이 겪었던 소망 없는 여자였습니다. 이스라엘 전승에 보면 최소한 네 명 이상의 아들을 딸들을 낳았다면 십 년간 한나는 가정에서 브닌나로부터 복장 터지는 많은 일들을 겪었다는 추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오늘 사무엘, 여기 바람 좀 꺼주시면 감사해요. 바람이 어디에서? 또한 사무엘상 일 장에 보니까 매년 절기마다 실로에 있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는 무슨 절기냐? 초막절이에요. 이 초막절은 어떤 예배를 드리냐면 가족 공동체 단위가 사회 공동체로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이 하나님 앞에 가서 남자들의 얼굴을 보여주는 예배였습니다. 지금 우리로 따지면 추석과도 같은 아주 기쁨이 넘치는 명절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가 끝나면 가족 단위로 아버지가 각각 아내와 자녀들에게 하나님 앞에 드렸던 제사 그 고기 음식을 나누어 주는 행사입니다. 그런데 한나는 아들도 없으니까 브닌나에게는 그 초막절에 매년 드리는 예배가 브닌나에게는 많은 자녀들이 있고 하나님 앞에 축복받았다는 과시할 수 있는 사회 공동체에서 높임받는 절호의 기회였으며, 한나는 여전히 매년 매년이라고 성경이 써 있어요. 긴 시간, 전승대로라면 십 년 이상 매년 절기마다 실로는 어떤 곳입니까? 그곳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은혜의 장소인데 그곳에서조차 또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그 시간에서조차 한나는 얼굴을 들 수 없는 소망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고기 분깃을 나누어 줄 때도 남편은 한나를 생각해서 두 배의 몫을 나누어 주었지만 한나의 문제는 고기를 못 먹는 것이 그녀의 문제가 아니라 본질적인 것은 아들이 없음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에서조차도 사람들 앞에서 너는 저주받은 인생, 너는 재수 없는 인생, 소망 없는 인생, 복받지 못한 인생, 은혜가 없는 인생이라는 그러한 모습을 얼마든지 사람들 앞에 보여줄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사무엘상 일 장 오늘 집에 가서 쭉 읽어보면 브닌나가 매 절기마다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나의 마음을 요동치게 했어요. 얼마나 무슨 일인지 구체적인 언급은 없지만 자랑했을 거예요. 그리고 깔봤을 거예요. 한나는 그런 소망 없는 예배를 드려야만 했었습니다. 소망 없는 시대, 소망 없는 가정, 소망 없는 예배. 그런데 더 나아가서 성전에서 제사가 다 끝난 다음에 사람들이 모여서 음식을 먹을 때 한나는 너무나 원통해서 그녀만 음식도 먹지 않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 간 다음에도 자기는 갈 수가 없었어요. 소망이 없이 이제는 죽은 그런 인생과도 같아서 성전에서 한없이 성경에 보니까 한나가 오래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한나는 원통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음식을 거부하고 혼자 남아서 마음이 괴로웠다고 성경은 그녀의 그 처절한 소망 없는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나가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이에요. 엘리 제사장으로부터 술 취한 여자라고 엘리 제사장이 오래 기도하는 한나의 입술을 가만히 보더니 너 술 취했구나 그러는 거예요. 한나는 어디 하나 발 디딜 곳 없고 여기서도 저기서도 소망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녀를 그 흙구덩이에서 진흙탕에서 꺼내줄 사람이 없었는데 더 고통스러운 것은 사무엘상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도록 한 장본인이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였더라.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이 한나를 웅덩이로, 깊은 곳으로, 절망으로, 낭망으로 계속 밀어넣는 거예요. 언제까지? 한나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인생을 드립니다. 하나님, 한나가 내 아들을 드리겠다는 말은 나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않고 아들만 드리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내 수치를 가려주고 내 원통함만 풀어주면, 내 이 아픔과 내 이 슬픔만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면 내 인생을 드립니다. 내 전부를 드립니다. 내 아들도 드립니다. 내 얼굴만 들게 해 주시옵소서. 가슴 아프고 원통한 자의 기도는 단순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가지고 나와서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은밀한 곳에서 방 골방에서 기도하지 뭐로 이렇게 이 밤중에 나와서 모여서 난리 법석이냐? 뭐로 세 시간 돌파 기도는 하냐? 하나님이 귀가 먹었냐? 왜 큰 소리를 하냐? 왜 이렇게 세 시간씩 기도하냐? 원통하면 세 시간이 아니라 열 시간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간절하면 세 시간이 아니라 하루 종일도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한나는 오래 기도했습니다. 입술을 달싹달싹하면서 긴 기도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나를 잊지 말아 주옵소서. 내 고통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이거 표현만 다르지 다 똑같은 말이에요. 돈 없는 사람들은 간단해요. 하나님 빚 갚아주세요. 돈 주세요. 돈 때문에 사람들에게 조롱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자식이 망가졌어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나 좀 살려주세요. 우리 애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여기 아파요. 고쳐주세요. 헌신하겠습니다. 저는 일 년 만에 마이크를 잡고 오늘 여러분 앞에 강대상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백신 부작용으로 먹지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긴긴 세월 투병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김원철 목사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을 때 가겠습니다. 약 먹고라도 가겠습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다 죽겠습니다.
저는 십사 년 동안에 척추 디스크로 말미암아 잠을 잘 수가 없었고 이렇게 한 곳으로만 자다 보니까 온몸에 뼈가 틀어졌습니다. 십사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저를 고쳐주셨고 그것 때문에 저는 목사까지 되었고 하던 모든 공부 의학을 집어치우고 저는 선교사와 목사가 되었습니다. 저는 손으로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도들을 마치 죽이기로 작정한 것처럼 우리를 사형장에 맨 줄 서서 끝에 자락에 대롱대롱 매, 매달리게 하셨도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사도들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천사들과 우리를 보는 성도들 앞에서 우리는 조롱거리가 됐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난 속에서 가시와 같은 질병 속에서 사도 바울이 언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했겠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내가 약할 때 강한 힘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 오늘 한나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찬양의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고통의 극치가 있는 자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많은 기도 구사어를 이러고 저러고 거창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 내 모습이 이것입니다. 눈물로 애통하며 쏟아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허락했습니다. 사무 들으셨다 엘 하나님, 들으신 하나님, 내가 간구했더니 들으셨다. 하나님께서 들으신 내 아들은 하나님이 들으신 아들이다. 나의 원통함을 들으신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로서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끌어가는 하나님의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한나가 아들 하나를 구했을 때 내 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을 거라는 걸 그 평범한 여자의 머릿속에 생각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나를 사용하여서 이스라엘의 이제 사사 시대를 접고 왕정 시대를 열어감에 있어서 한나의 그 탯줄의 아들을 통하여 역사하셔야겠기에 하나님은 원대한 이스라엘의 큰 프로젝트를 가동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을 통해? 한나의 원통한 마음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원통하십니까? 오늘 밤 기도하셔야 삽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가 망했다. 우리나라 소망 없다. 우리 애들이 소망 없다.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넘어서서 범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가 되었다. 사람들은 에이아이에 관계된 사람들은 천사백억의 일 년 연봉을 받는다. 그런데 나머지 사람들은 백만 원도 못 버는 시대가 되었다. 우리는 끝장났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오산리 기도원에 나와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간구해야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산산이 부서지리로다. 사람을 세우고 높이고 왕들을 세우고 낮추는 인간의 역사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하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성령님 만세, 만세, 성령님 만세. 우리의 흑암이 깊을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보혈의 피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다스리시고 우리들을 구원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모세의 노래, 미리암의 노래, 히스기야의 노래, 다윗 왕의 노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노래, 그 모든 사람들은 이런 찬양의 노래를 기도로 불렀습니다. 이 모든 내용의 공통적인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낮은 곳에서 죽음에서 절망에서 사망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공의하심은, 하나님의 길은 공의롭고 정의롭도다. 너희, 너희 인간들이여, 하나님 앞에서 거만하고 오만한 말을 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잠잠할지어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이 세상이 더 정의롭게 변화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지지고 볶고 아리랑 고개를 넘어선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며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우리를 통해 드러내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소망 없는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옵소서. 시편 칠십일 편에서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소망 없을 때 더욱이 아니라 더욱 더욱 더 하나님의 심판하심과 우리를 구원하심을 찬양하리이다. 내가 종일토록 소망 없는 그날에 내 입술을 쉬지 않고 여호와의 공의함과 광대함을 찬양하리다. 우리의 소망은 여호와께 있음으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나라를 대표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영적 기승세를 잡고 전진 전진 앞으로 전진, 천국을 향해 전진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어렸을 때부터 꼬꾸라지고 넘어지고 신학교도 다섯 번을 때려치고 우여곡절 끝에 목사가 되기까지, 오늘도 오늘 이 아침에도 시편 칠십일 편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한참 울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에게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면 내가 죽든지 살든지 마이크 잡고 선교지에 가서 성경의 말씀 당신의 이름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시편 칠십일 편에서 여호와 하나님, 당신은 내가 어렸을 적부터 내가 의지하던 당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모태에서부터 당신의 이름을 알았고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였나이다. 내가 어려서부터 당신의 말씀으로 나를 당신이 훈육하여 싸우네. 내 입이 종일토록 여호와의 진리의 공의를 선포하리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에이디에이치디로 정신병으로 망가진 자녀들, 사업이 망하고 부도나고 빚쟁이에 쫓기고 난리 법석이 쳐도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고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좌파도 우파도 나라를 구할 수가 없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이 나라를 지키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지키는 건 아니요, 돈 많은 자가 지키는 건 아니요, 무슨 법이 지키는 건 아니요, 이 자리에 와서 기도하는 자들이 하나님, 우리가 나라를 대표해 왔사오니 우리를 보시고 우리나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죽은 이후에도 우리 자식을 하나님 책임져 주옵소서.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사무엘의 하나님, 한나의 하나님, 우리와 여러분과 나의 하나님, 우리의 자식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이 소망 없는 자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죽이기로 작정하신 것 같이 우리를 사망의 끝에 절벽에 대롱대롱 매달리게 했도다 라고 고백했다면, 오늘 우리를 이 시간을 사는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여전히 끝까지 승리의 면류관을 향해 끝까지 다름질 쳐서 천국에서 우리가 면류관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모세가 불렀던 노래 출애굽기 십오 장은 한나의 노래와도 겹치는데, 그 출애굽기 십오 장의 모세의 노래는 하나님이 심판하신가, 역사의 주인공 되신가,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내는 종일토록 거룩한 산에, 거룩한 산에 인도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계시록 십오 장에도 동일하게 대접 심판이 시작되기 전에 흰옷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 짐승과 짐승의 숫자에 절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 소망 없는 자 같으나 끝까지 신앙의 절개를 지킨 자가 천국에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거문고에 맞춰서 마음껏 찬양할 때 천군 천사들이 이제 성전의 휘장이 열리고 천사들이 모든 대접을 갖고 와서 마지막 끝장판인 이 세상을 심판하는 대접 심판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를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 새롭게 쓰십니다. 한나는 그저 자식이 없어서 하나님 자식 하나만 주세요. 나 자식 하나만 주면 내가 뭐든지 할게요. 그리고 실제로 한나는 다음 해에, 그 다음 해 또 초막절 절기에 가야 했어요. 예배를 가는데 안 갔어요. 그러면서 자기 남편한테 뭐라고 그러냐? 나 이번에는 우리 아들 젖대기까지 이번 초막절 절기 예배는 안 가요 그래요. 한나가 아들이 생겼어요. 그러면 얼마나 가고 싶겠어요? 가서 나도 자랑하고 싶죠. 뽀대나고 싶죠. 브닌나한테 너만 자식 있냐? 나도 자식 있다. 오냐 해보자 그럴 텐데 한나는 안 갔어요. 그러면서 조용히 뭐를 준비하느냐? 약속 그대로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바칠 것을 준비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번 절개는 안 가고 우리 아이가 젖을 떼거들랑 내가 모든 재물을 갖고 가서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내 아들을 바칩니다. 나를 바칩니다. 또 내 아들이 영원토록 성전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리이다. 그때 그냥 간 게 아니에요. 숫소 세 마리를 잡아 바쳤어요. 숫소 세, 한 마리당 그 지금 가격으로 하면 평범한 사람 집 한 일 년을 먹고 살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러면 수억 원을 바쳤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숫소 세 마리, 밀가루 뭐 몇 푸대, 또 포도주 뭐 몇 푸대를 막 바리바리 싸서 갖다 자기 아들한테, 자기 아들하고 같이 그냥 덜커덕 바치는 거예요. 소망 없는 자들은요, 금도 은도 하나님 것이요, 생명도 하나님 것이요, 주시는 대로 하나님 것이요, 나는 청지기입니다라는 고백이 나올 때까지, 그런 겸손함이 있을 때까지 누가 나를 미친 여자, 술 취한 여자로 생각하거나 말거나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사람 의식할 필요도 없어요. 그렇게 오해받거나 말거나, 그렇게 낮아질 때까지, 내 생각 내려놓을 때까지 하나님은 흑암으로 흑암으로 내려놓습니다. 밀고 갑니다. 그러면서 그 입술에 탁 터지면서 영안이 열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떤 하나님을 만났냐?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우주적인 하나님을 한나가 만났습니다. 한나는 사람을 높이고 낮추고 사람을 가난하고 부유하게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나의 모든 생사화복, 내가 살아있거나 죽거나 모든 것은 하나님이다. 오늘 그런 필사각오의 정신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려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시록에 보면, 계시록 오 장 팔 장에 보면 인심판, 나판 심판이 시작되기 전에 성도들의 기도가 처음에는 그냥 대접에 꽉 차요. 오 장에서. 근데 팔 장에서는 향로에 꽉 차요. 그러면 대접에 꽉 차면 그 인심판이 시작돼요. 근데 그거보다 더 강한 심판, 나팔 심판이 시작될 때는 더 많은 기도가 더 세게 더 많이 기도의 향이 차야 돼요. 그러면 그 금향로를 천사가 엎어버려요. 한, 아, 그 불과 함께 섞어서. 그러면은 그때 나팔 심판이 돼요. 그런데 대접 심판, 인간의 역사의 마지막 끝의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하심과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인, 우리의 모든 인류의 역사는, 다시 말할게요. 우리 모든 인류의 역사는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과 예배로 처음에 시작하고 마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이 없습니까? 소망이 없는 자에게는 두 가지를 하라고 시편 칠십일 편 다윗은 말합니다. 내가 종일토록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이 공의로운 것을 선포하겠습니다. 내가 종일토록 입을 쉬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나를 내가 선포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밤에 죽기 살기로 한나처럼 그냥 자존심 내려놓고 체면 내려놓고, 소망이 없습니까? 절망하는 만큼, 만큼 절망하는 수준만큼. 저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중에서 속사정은 알 수 없지만 저도 만만치 않게 절망하며 아프며 고난받으며 상처났으며 모든 것과 싸워야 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인생이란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렇게 치열한 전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가 강렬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강렬해져야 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 있도다. 악인을 심판하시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세세토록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아프신데 손대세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한나처럼 원통하고 너무나 억울하고 마음이 아프고 슬퍼서 이 밤에 왔습니다. 우리의 소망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개인적인 것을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개인적인 한나의 기도처럼 아들 하나 달라는 그런 개인적인 기도를 하나님의 역사의 밭에 심으셔서 하나님 엄청난 사무엘을 준비하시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 프로젝트를 우리의 개인적인 기도를 통해 가동시키고 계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의 거룩하심과 공의하심을 찬양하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 되시며 하나님 세상 사람들에게 업신여김당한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우리를 통해 회복시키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